서울에서 딱 20분 거리, 이런 단독주택을 꿈꾸셨다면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주세요. Let's go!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경기도 고양시의 단지형 단독주택입니다. 구파발역까지는 25분, 삼송역까지는 19분 정도의 거리인데요. 총 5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현재는 가격을 확 낮춘 후 두 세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. 이번 현장의 장점 중 한 가지가 단지형 주택이라는 점인데요. 이번 현장의 5개 동과 더불어 주변으로 50개 동 정도의 단독주택이 모여 있어서 하나의 타운하우스처럼 멋진 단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농협과 하나로마트, 그리고 초등학교와 유치원 등등 기본적인 편의시설들은 5분 내에 모두 이용할 수 있고요. 삼송역으로 나가는 버스 정류장도 도보 1분이면 이용할 수 있어서 서울로 출퇴근을 하는 분들에게도 꽤 괜찮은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대지 면적은 약 88평, 1층과 2층을 합친 실내 사용 면적은 약 45평 정도로 나왔는데요. 좋은 점은 2층에도 별도의 거실과 주방이 있어서 단독주택이지만 빌라의 복층처럼 1층과 2층을 완벽히 분리해서 두 세대처럼 나눠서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이 많은 분들이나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는 분들에게도 모두 추천드릴 수 있는데요. 서울과 가까운 고양시의 단독주택을 찾는 분들은 지금 바로 여기로 연락하셔서 한 번에 모두 구경해 보시길 바랍니다. 안녕!